오늘 하나님 말씀 새 언약 예수 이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신명기 29장 1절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사 모압 땅에서 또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또 모압 땅에서 세우신 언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네, 신명기 5장 2절 보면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호렙산에서 세우신 언약은 모세에게 준 십계명 율법이요, 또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모압 땅에서 또 그들과 세우신 언약, 또 그들과 언약을 세웠어요. 이 언약은 호렙산에서 세운 언약이 아니에요. 모압 땅에 맺은 언약인데 이 언약을 세웠습니다. 이 말씀이 새 언약입니다. 이 새 언약의 말씀은 히브리 10장 9절 말씀 보면 그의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다 했습니다. 그 첫 것을 폐하심, 첫 것이 호렙산에 세운 언약이에요. 폐하심은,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둘째 것이 지금 아까 우리 본문 읽은 신명기 29장 1절 모압 땅에서 세우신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예레미야 31장 31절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새 언약을 세우리라 했습니다. 이 새 언약이 무엇이냐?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 원수가 되게 하고 너 후손도 여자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는 여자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할 것이 너는 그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을 전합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이 곧 새 언약 대신 새 언약으로 오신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그 창세기 3장 15절에 예언한 말씀, 또 신명기 29장 1절에 또 그들과 모압 땅에 세우신 언약의 말씀, 히브리 10장 9절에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신 그 언약의 말씀, 이 언약의 말씀이 곧 아들로 오신 예수님, 창세기 3장 15절에 예언하신 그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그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라. 그 예수님이 그 새 언약의 말씀, 언약의 말씀대로 예수님 오셨습니다. 이 오신 예수님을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보면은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 새 언약으로 오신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죄의 죄에서 구원하시고 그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그 세상 죄를 지시고, 그래서 누가복음 23장 46절 보면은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운명하시다. 세상 죄를 지시고 예수님께서 아버지 손에 영혼을 부탁하시고 말씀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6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그 믿어지는 것이 은혜요, 믿어진 것이 기적이요, 믿어진 것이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믿습니까? 할렐루야. 예, 마태복음 26장 56절 보면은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의 글을 이루리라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기 위해서 모든 고난을 당하신데 제자들은 평소에 따라서 가르침을 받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보면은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더러는 세례요한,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하나라 하나이다. 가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할렐루야.
알게 한 이는, 믿어지게 한 이는 우리 혈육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인데 자기가 믿음이 좋아서 믿고 부모님 잘 만나서 예수 믿고 누구 만나서 믿고 누구, 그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예수가 그리스도로 믿어지게 하는 것이 복인 것입니다. 복 중에 복입니다. 그래서 복이 무엇이냐? 복이 잘 살고 부자로 사는 거, 돈 많은 거, 출세하는 게 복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로 믿어지는 것이 복입니다. 믿어질 때에 아, 그럼 내가 내 죄도 용서받았구나. <coughs> 그것이 <coughs> 믿어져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 예수를 믿었는데 그 시골 교회에 사람들이 10명도 어른들이 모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그만 애들도 몇 명 모여서 어른 예배 같이 참석했는데 어느 날은 예배를 드리는데 이북에서 피난 온 전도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 그래서 그것을 믿으면 나도 죄 용서받고 죽어도 다시 산다. 그렇게 설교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이 믿어졌어요. 아, 그러면 나는 죽어도 산다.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 믿어졌어요. 그것이 믿어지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이 발바닥이 땅에 단 줄을 몰랐어요. 그리고 막 좋아서 춤추며 뛰어왔어요. 믿어져요, 믿어져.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어졌어요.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내가 다른 것을 할 수 있었지만은 다른 것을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 다른 거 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벌을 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혈육이 아니요 이를 알게 하니는. 이 혈육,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고 뭐 하지만은 혈육으로 하려고, 혈육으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 그 믿음, 그 은혜로 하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믿어진 거예요. 어떻게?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이 베드로가 믿어졌어요. 예수님을 믿어졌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은혜로 <clears throat> 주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확실히 고백할 때에 거기서부터 우리 믿음이 출발하게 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에스겔서 36장 26절 7절 말씀 보면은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coughs> 죄송합니다. 부드러운 마음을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새 신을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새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었다 했어요. 새 마음을 너에게 주었다 했어요. 그래서 굳은 마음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이 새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율례 규례를 지키고 행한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두신 새 영, 새 신, 주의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믿어지고 지켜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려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한 대로. 그래서 큰 넓은 바다 있으면 바다에 우리는 떠있는 시체와 같아요. 시체. 죽은 시체가 떠있으면 물결 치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그냥 흘러가잖아요. 흘러가, 흘러가. 우리가 이 세상이라는 바다에 시체처럼 떠 있어요.
주의 쇄신, 주의 성령, 그 성령님이 인도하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그냥 따라만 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앞장서서 하려고, 내가 무엇을 이루려고 하고 그러면은 고생 실컷 합니다. 다 하나님이 작정과 뜻 안에서 하나님의 그 쇄신의 역사가, 새 영이 모든 것을 인도하고 또 이끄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말없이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주의 성령이 인도한 대로 성령 앞장 세우고 나는 그 뒤를 따라만 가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 45절 보면은 베드로가 이 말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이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으심을 인하여 놀라니라. 이방인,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베드로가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방인들이 성령 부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이방인들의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이 고넬료 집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물줄기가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 넘어갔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이방인에게도. 그래서 이방인들도 성령 받고 이방인들도 성령의 노래 예수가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구나 한 것, 그 놀라운 역사가 거기서 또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게 다 하나님 영 주의 성령이 이끄시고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을 받지 못했느냐 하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어지면은 그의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를 받으면은 이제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지배를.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살아간 우리 생활 속에서 성령의 지배를 순간순간 받고 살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여러분들과 살아가면서 부부 사이든지 자식들 관계든지 기분 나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기분 나쁜 일. 저도 그런 적이 가끔 있는데 우리 집 사람이 어떤 설교를 들은데 저 설교는 안 들었으면 좋겠다. 내가 그 생각을 하거든요. 마음이 좀 편치 못해요. 그런 생각을 하다가 하루는 내가 왜 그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지?
주의 성령께서 내 마음을 부으셨어요. 붙드시니까 그 불편한 마음, 기분이 좀 안 좋은 마음이 싹 달아나 버려요. 그리고 뭐 읽든지 안 읽든지 듣든지 안 듣든지 아무 상관이 없었어요. 우리가 지극히 작은 것까지도, 기분이 좋고 나쁜 것까지도 내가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말고 주의 성령께 의지하고 성령께 기도하고 성령께 붙잡혀요. 성령께 맡겨요. 그러면 주의 성령께서, 주의 영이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내 마음에 평안과 기쁨을 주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때문에 그런 거지 기분 나쁘냐? 뭐 때문에 안 좋냐? 그런 것이 하나도 그런 마음이 없어져 버려요. 이게 뭐냐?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우리 생활 속에서 정말로 주의 영의 성령의 그 지배를 받아야 그것이 예수 믿는 생활이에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예배드리고 다니고 뭐 열심히 하고 해도 기분 나쁘면 아무렇게 말하고 싸워버리고 그냥 해버리고 그러면은 성령 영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지배, 내 지배, 내 생각, 내 지배를 받는 거죠. 그게 하나님 앞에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주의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순간순간 살아갈 때에 슬픔 많은 일상도 천국으로 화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 말씀 보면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는 우리 장차 천국 가면 천국만 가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너희 안에. 이 하나님 나라 천국이 내 안에 있다 했어요. 이 하나님 나라 너희 안에 있다 말씀은 현재 진행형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나라 내 안에 있다. 이것이 믿어지면은 얼마나 감사하고 정말 행복해요. 뭐 집이 좋고 먹을 게 좋고 뭐 돈이 많고 무슨 일이 잘 돼서 기쁘고 행복하고 좋은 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수없이 많고 환경이 아무리 안 좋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도 힘들지 않고 그 안에서 기쁨과 감사와 행복을 누려요. 천국이에요, 천국. 천국을 사는 거예요.
현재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현재 천국. 이것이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누려야 할 새 영의 은혜로 누려야 할 우리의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율법에 매여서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 새 언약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주의 성령에 붙잡혀서 그 성령의 지배를 받고 순간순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천국이에요. 날마다 감사해요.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천국이에요. 어떤 시험과 환난이 아무리 많아도 천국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 은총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